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영혼의 주식투자 방장입니다. 오늘 시월 십일입니다. 주식시장 말할 것도 없습니다. 조금 뭐 하락장세가 계속 나니까요. 코스피 지수, 코스닥 지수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일단 오늘 뭐 주식시장 계속 싸늘합니다만 그렇다고 손 놓고 있을 수는 없습니다. 갈놈은 간다라고 아직 살아있는 모멘텀과 아직 살아있는 모멘텀이 있어요. 그죠? 어, 수급 있을 거고 낙폭과대주 한번 찾아봅시다. 네옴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옴시티 테마가 참 이스라엘, 이 네옴시티 테마가 참 좋았는데 이 음, 사우디 중동 쪽에 먹거리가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네옴시티 한다고 저기 뭐 사대급 막 그룹 총수들이나 어, 우리나라 국가 정부 기관들의 총수, 그, 장관급들이 많이 갔는데 이게 갑자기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으로 오리무중이 돼버렸네요. 이 반대급부로 이제 강세업종이 보이죠. 이 반대급부예요. 네옴, 그 저기 네옴시티 반대급부인데 유가 상승주들, 어, 그리고 LNG, 방위산업, 정유주, 사료주, 사료주까지. 사료주도 지금 뭐, 어, 이게 우크라이나 전쟁과 유사한 느낌이죠. 이게 오래 갈 수도 있어요. 그죠? 오래 갈 수 있으니까 요 한 네 가지 테마, 사료주나 비료, 뭐 요런 것들, 요런까지, 요런 것까지 쭉 보시면 요런 것들이 계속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사료주나 비료주들이 상당히 각광을 받았었잖아요. 그죠? 방산 같은 경우, 요, 요런 경우 요거랑 비슷한 느낌이 드니까 제가 보기에는 사료나 비료주에 관심, 농기계도 좀 그 뜨더라고요. 그러니까 우크라이나 때문에 요런 거 관심 갖고 있으면 되고요. 유가 상승 관련해서는 뭐 도, 유, 유류 도소매 하는 거, 윤활유 도소매 하는 업체 있잖아요. 극동유화, 흥국석유 그런 거, 엘엔지는 지에스이, 방위산업 박, 빅텍이 많이 떴죠. 빅텍 또 뭐 있죠. 방위사업주 한번 보시고요. 정유주는 뭐 제가 에스오를 갖고 에스오일이라든가 에이치디 현대 이런 것도 뜰 겁니다. 근데 정유주가 너무 이렇게 정유 가격이 올라가면, 원유 가격이 올라가면 초반에는 정유주 좋은데 나중에 정제 마진 때문에 오히려 정유주가 안 좋을 수 있으니까요. 적당한 시기에 파시면 됩니다. 정유주는요. 백오십 달러까지 이야기하더라고요. 지금 원유 가격을. 뭐 또 오늘 같은 경우 이런 뭐 안 좋은 분위기에서 나는 미래를 본다라는 초전도체하고 양자기술이 급등했네요. 초전도체 테마가 없어지지 않았는데 계속 뜨다 보니까요. 신기하죠? 신성델타테크, 서남 이런 거, 양자기술 우리로, 이런 뭐 우리 기술 우리로 했던가요? 있고요. 제, 제가 계속 강조했던 금리 관련 은행주 하고 손해보험하고요. 저기 그 생명보험하고 손해보험주도 한번 계속 뭐 요거는 손해보험, 생명보험주는 뭐 저기 그 뭐냐 배당 관련해 가지고 이슈가 있었는데요. 하여튼 은행주, 손해보험주, 생명보험주는 한번 계속 관찰하는 것도 괜찮다 생각이 듭니다. 그 몇 달 전에 테마였던 그 조선해운 기자재주들도 계속 올랐고요. 오늘 올랐고요. 중동 사태와 연관이 있겠죠. 이런 것들은 딱.
그리고 최근 뭐 주식 하락시 하락폭이 있었지만 반도체 지속적으로 관심을 좀 가져보시기 바라고요. 네, 반도체 주는 제가 다음 주에 한번 제가 한번 계속 조금 장기적으로 갈 수 있는 반도체 관련 종목도 한번 제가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일부 바이오 종목, 특히 암이나 당뇨, 비만 종목, 비만 이런 거, 치매 이런 것들이 조금 오늘 이런 거 보시면 특히 뭐 이런 여기 보시면 뭐 음, 한미제약, 한미약품 이런 것들 있고, 한미약품 같은 경우는 이 상황에서 계속 그 박스권 형성 횡보 중이에요. 지금요. 횡보, 횡보를 하고 있는데 여기 지금 매물대가 크게 가장 최대 매물대가 여기죠. 요 정도 선에서 이걸 뚫고 올라가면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요. 한미약품은 한미약품, 한미약품 뭐 저기 수급 현황을 보면요. 자꾸 수급 기관이 사고 있네, 그죠? 한미약품이야 뭐 원체 다양한 테마 걸리 한미약품, 뭐 A, A, 알테오젠 이런 것도 고가놀이 계속 하고 있고, 이 상황에서 어, 종양학회, 에이비엘 바이오, 그 뭐 또 뭐 있나요? 어, 여기 또 한올바이오 특히 요거 계속 고가놀이 하고 있고요. 유한양행의 펩트론 이런 것들. 여기 보시면 뭐 A, 그, 그, 저기 큐메도 이렇게 보시면요, 테마 검색을 하실 때 저는 암 이렇게 해가지고 많이 검, 암을 딱 테마 하면요, 면역 항암제라고 나오지 않습니까? 이거 뭐 그걸, 그걸 보고 있는데 요 중에 거래량이 많은 것들 쭉 나오죠. 이게 다 어찌 보면 최근에 암 관련해 가지고 많은 이슈가 되니까 카나리아 바이오도 보시고요. 뭐 한올 바이오, 유한양행 요런 것들 한번, 아, 바이오 관련해서는 약간 지금의 어떤 전쟁하고 약간 무관할 수도 있으니까 항암 쪽 치료, 항암 관련 거, 그리고 뭐 비만, 당뇨, 치매 요런 것들 계속 이슈가 걸릴 수 있으니까요. 바이오는 계속 어, 포기하지, 그러니까 뭐 딴 거 보지 말고 이차전지 이런 거 최근에 그, 그 강력하게 열, 막 올랐던 그런 것보다는 바이오주에서 잔잔하게 먹고 가는 것도 나쁘진 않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이제 낙폭과대를 한번 볼게요. 제가 낙폭과대주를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뭐 최근에 뭐 낙폭과대주가 될 만한 것들을 한번 찾아봐야 되겠죠. 대부분 다 뭐 대장주 역할을 했었으니까요. 데드기법을 보겠습니다. 데드기법 쪽에서 봐서 이제 데드는 지금 뭐, 자, 비올 같은 경우 한번 볼게요. 거래량 비올 같은 경우는 자, 뜰만한 에스피지 이게 로봇주였는데요. 지금 에스피지 로봇주인데 조금 기다려 봐야 될 거예요. 로봇주는 지금 들어가기 조금 겁나다 보니까요. 자, 한번 볼게요. 윈텍, 레이크 머티리얼 또 제가 흘러내리는 분위기다 보니까 밑에서 이렇게 원래 이게 많이 올랐는데 레이크 머티리얼에서 조금 이백이십사 일선까지 기다려보고 있는데요. 이건 지금 일 파, 이 파까지 나온 상태다 보니까 조금 우리가 원하는 어떤 그건 아니고 미래 나노텍도 많이 좀 떨어지는 것도 좀 겁나요. 그죠? 이백이십사 번 끊어버렸기 때문에 사백사십팔 선까지 좀 버-, 버티고 있는 거죠.
어, 아유, 수, 이게 수급은 좋네요. 미래, 저기, 미래 나노텍이. 미래 나노텍 이제 이층 관련주다 보니까요. 하여튼 이렇게, 이렇게 보는 겁니다. 이렇게 낙폭 과대가 된 게 있냐, 이런 걸 보는 겁니다. 주봉으로 볼게요. 지금요. 성우 하이텍 같은 경우도 이게 자동차 부품주인데 지금 주봉으로 보시면 거의 지금 지지선에 근처에 와 있는 상태인데요. 일봉으로 볼게요. 일봉으로 봐도 지금 되다 보니까 하나 둘 여기서 조금 이백이십사 일까지 보는데, 저는 만약에 이걸 더, 이런 경우 이래 성우 하이텍 같은 거 들어가고 싶으시면 지금 들어가셔가지고 그리고 어, 손절 라인은 사백사십팔 선까지 좀 잡을, 잡으셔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손절 라인이 딱 보이잖아요. 한 칠천육백 원 정도 이렇게, 대, 이렇게 설정하시면 되고요. 이루다가 이런 거, 이루다도 상당히 각광받다가 지금 많이 떨어졌는데, 이루다 지금 올라갔다가 지금 <coughs> 일 파, 이 파, 삼 파, 그 삼 파가 끝났다고 보거든요. 삼 파 끝난 상황에서 이백이십 원 돌파했는데 지금 사백사십팔 선을 딱 겹치고 있지 않습니까? <clears throat> 이런 경우 수급이 살아있으면, 이루다 이런 것도 수급이 조금 살아있으면 완내 기간이 다시 한번 거래하는 것도 나쁘진 않다고 봅니다. 자, 요거는 뭐 없고요. 자, 뭐 이게 다이빙은, 다이빙 한번 볼까요? 다이빙은 이제 조금 대화제약 같은 경우, 다이빙은 이제 엘리어트 일, 이 파에서 본 대화제약 같은 경우가 제가 굉장히 좋게 보는 이유가 있습니다. 지금요. 이 상황에서 이 대화제약은 버티고 있잖아요. 지금요. 버티고 고가놀이 하면서 지금 종가 십오 일선을 터치했죠. 대화제약은. 그래서 대화제약도 수급도 살아있어요. 이게 대화제약 침해주죠. 또 그러고. 그러니까 대화주는, 대화제약주 내일 한번 유심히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대화제약 요기는요. 대화제약에서 상당히 제가 유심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에코바이오도 지금 다 쭉 떨어지다가 다시 여기서 살아 올라왔네 보니까 이제, 이제 지금 다이빙이니까 삼십삼 일선을까지 에코바이오도 나쁘진 않다고 봅니다. 에코바이오, 에코바이오, 다이빙 쪽 에코바이오, 어, 수급이 조금 문제가 있다고. 에스와이 이런 거는, 어, 오늘, 오늘 조금 이거 우크라이나 테마주죠. 에스와이 조금 고민해 봐야 돼. 에이프로 바이오, 바이오 테마인데 에이프로 바이오가 요 어찌 보면 요런 것들이 나쁘, 나쁘진 않다고 하거든요. 여기서 삼십삼 일선인가 한 오백 원 선에서 저 들어갈 수도 있는, 있, 있고요. 모비스 초전도체주인데 요것도 한번 내일 보기 초전도체주죠. 모비스 원자력과 연관되어 있는데 여기도 지금, 음, 지금 보시다시피 십오 일 종가 십오 일선을 걸치고 있네요. 보니까요. 엑세스 바이오도 볼게요. 엑세스 바이오도 참 보면 괜찮죠. 왜냐하면 이게 이 상황에서 고가 노래하고 있는 거죠. 여기서 위에서 움직이고 있죠. 위에서. 이게 완전히 지금 추세를 전환시켰다는 느낌이 들고 추세가 계속 전환된다면 엑세스 바이오도 거래를 하는 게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자, 뭐 그리고 다이빙 기법이니까요. 케이비모터스도 있고, 뭐 한국 앙코유전이라고 있는데, 요게 보시다시피 제가 단타를 많이 쳤던 종목인데요. 좀 올라가다가 지금 약간 걸쳐도 좀 추세가 약간 전환돼, 이게 거래량이 좀 약하긴 약한데, 앙코유전 요거는 조금 유가 관련 주다 보니까요. 파워로직스 이런 것들도 음, 비슷하죠. 근데 일단은 뭐 이렇게 낙폭과대된 주를 한번 검토, 낙폭과대주를 보고, 그죠? 낙폭과대주와 수급, 그, 그게 관련된 어떤 초전도체주니까요. 어, 이런, 어, 모멘텀 있냐, 그리고 수급이 좀 들어왔냐, 이런 것들 확인하면서 낙폭과대주를 어, 어, 선정해 가지고요. 아침에, 지금 같은 경우 아침에 이런 것들을 보고 단타로 접근하시는 것이 가장 좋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clears throat> 제가 뭐 주-, 최근 주식시장의 어떤 나름대로 전략을 말씀드렸는데요. 너무 주식시장이 안 좋다고, 어, 실망하지 마시고 나름대로 지속되는 모멘텀 있는 테마를 고민하시고, 그리고 낙폭 과대된 걸 한번 확인해 보는 걸로 해가지고요. 내일 또 주식시장에 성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영혼의 주식투자.